오늘 아침에 뉴스를 봤어요? 어제 발표된 새로운 교통정책 진짜 흥미로웠어요.
네, 봤죠. 일부 도로가 차량 통행이 제한된다고 하던데 약간 혼란스러웠어요.
맞아요. 저도 처음엔 당황했어요. 하지만 환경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오늘 아침에 뉴스를 봤어요? 어제 발표된 새로운 교통정책 진짜 흥미로웠어요.
네, 봤죠. 일부 도로가 차량 통행이 제한된다고 하던데 약간 혼란스러웠어요.
맞아요. 저도 처음엔 당황했어요. 하지만 환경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환경을 생각하면 동의해요. 그런데 출근길에 더 빨라질까요? 아니면 오히려 더 복잡해질까요?
제 친구는 자전거로 출근해 볼 계획이라면서 자신만만하던데요.
저도 오늘 자전거 헬멧 찾아봤거든요. 혹시 내일부터 빼놓지 말아야겠어요.
필요하면 제 우산도 빌려드릴 수 있어요. 비 오면 롤러코스터 탈 기분일 거예요.
정말요? 그럼 커피 한 잔 사드려야겠네요. 우리 이제 진정한 도시인인가요?
네, 교통정책 하나에 금방 라이프스타일이 바뀌었네요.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솔직히 오늘만 해도 뉴스랑 친구들 이야기로 하루가 다 간 것 같아요.
현실은 뉴스만큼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조금 실망했기도 해요.
하지만 사고 없이 평온하게 지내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오늘도 무사히 마무리했으니 내일도 잘 부탁드려요.
내일 출근길이 모험이 되든 아니든 우리 재밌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아요.
오늘 아침에 뉴스를 봤어요? 어제 발표된 새로운 교통정책 진짜 흥미로웠어요. 오늘 아침에 뉴스를 봤어요? 어제 발표된 새로운 교통정책 진짜 흥미로웠어요. 你今天早上看新闻了吗？昨天公布的那个新交通政策真的很有趣。 정책, 政策。
네, 봤죠. 일부 도로가 차량 통행이 제한된다고 하던데 약간 혼란스러웠어요. 네, 봤죠. 일부 도로가 차량 통행이 제한된다고 하던데 약간 혼란스러웠어요.
有，我有看到，说有些路段要限制汽车通行，我觉得有点混乱。
제한,
限制。 맞아요. 저도 처음엔 당황했어요. 하지만 환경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처음엔 당황했어요. 하지만 환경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对呀，我一开始也很慌张，但我觉得为了保护环境，真的有必要。 환경 보호, 環境保護。
환경을 생각하면 동의해요. 그런데 출근길에 더 빨라질까요? 아니면 오히려 더 복잡해질까요? 환경을 생각하면 동의해요. 그런데 출근길에 더 빨라질까요? 아니면 오히려 더 복잡해질까요? 以环保来说，我也同意。不过，这样早上的上班路会更快，还是更糟呢？ 동의, 同意。
제 친구는 자전거로 출근해 볼 계획이라면서 자신만만하던데요. 제 친구는 자전거로 출근해 볼 계획이라면서 자신만만하던데요. 我的朋友说，他计划骑脚踏车去上班，感觉很得意呢。 계획, 计划。
저도 오늘 자전거 헬멧 찾아봤거든요. 혹시 내일부터 빼놓지 말아야겠어요. 저도 오늘 자전거 헬멧 찾아봤거든요. 혹시 내일부터 빼놓지 말아야겠어요. 我也今天搜寻了脚踏车安全帽，看来明天不能忘记带了。 헬멧, 安全帽。
필요하면 제 우산도 빌려드릴 수 있어요. 비 오면 롤러코스터 탈 기분일 거예요. 필요하면 제 우산도 빌려드릴 수 있어요. 비 오면 롤러코스터 탈 기분일 거예요. 如果你需要的话，我的伞可以借你。下雨天感觉就像坐云霄飞车。 우산, 우바.
정말요? 그럼 커피 한 잔 사드려야겠네요. 우리 이제 진정한 도시인인가요? 정말요? 그럼 커피 한 잔 사드려야겠네요. 우리 이제 진정한 도시인인가요? 真的吗？那我得请你喝杯咖啡了。我们现在算是真正的都市人了吗？ 도시인, 都市人。
네, 교통정책 하나에 금방 라이프스타일이 바뀌었네요. 한번 해보자고요. 네, 교통정책 하나에 금방 라이프스타일이 바뀌었네요. 한번 해보자고요. 没错，因为一个政策，生活形态立刻就变了。 라이프스타일, 生活形态。
근데 솔직히 오늘만 해도 뉴스랑 친구들 이야기로 하루가 다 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오늘만 해도 뉴스랑 친구들 이야기로 하루가 다 간 것 같아요. 不过说真的，光是今天就被新闻和朋友的讨论占据了一整天。
솔직히. 说真的。
현실은 뉴스만큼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조금 실망했기도 해요. 현실은 뉴스만큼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조금 실망했기도 해요. 现实其实没有新闻说的那么戏剧化，我其实有一点小失望。 드라마틱하다. 戏剧化。
하지만 사고 없이 평온하게 지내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 하지만 사고 없이 평온하게 지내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 但没有事故，平平安安才是最重要的，对吧？ 평온하다. 平安。
맞아요. 오늘도 무사히 마무리했으니 내일도 잘 부탁드려요. 맞아요. 오늘도 무사히 마무리했으니 내일도 잘 부탁드려요. 对，今天安全度过，明天也一起加油吧。 무사히. 平安无事。
내일 출근길이 모험이 되든 아니든 우리 재밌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아요. 내일 출근길이 모험이 되든 아니든 우리 재밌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아요. 不管明天的通勤是不是冒险，有你可以聊天就很开心了。 모험, 冒险。
오늘 아침에 뉴스를 봤어요? 어제 발표된 새로운 교통정책 진짜 흥미로웠어요.
네, 봤죠. 일부 도로가 차량 통행이 제한된다고 하던데 약간 혼란스러웠어요.
맞아요. 저도 처음엔 당황했어요. 하지만 환경 보호를 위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환경을 생각하면 동의해요. 그런데 출근길에 더 빨라질까요? 아니면 오히려 더 복잡해질까요?
제 친구는 자전거로 출근해 볼 계획이라면서 자신만만하던데요.
저도 오늘 자전거 헬멧 찾아봤거든요. 혹시 내일부터 빼놓지 말아야겠어요.
필요하면 제 우산도 빌려드릴 수 있어요. 비 오면 롤러코스터 탈 기분일 거예요.
정말요? 그럼 커피 한 잔 사드려야겠네요. 우리 이제 진정한 도시인인가요?
네, 교통정책 하나에 금방 라이프스타일이 바뀌었네요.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솔직히 오늘만 해도 뉴스랑 친구들 이야기로 하루가 다 간 것 같아요.
현실은 뉴스만큼 드라마틱하지 않아서 조금 실망했기도 해요.
하지만 사고 없이 평온하게 지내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오늘도 무사히 마무리했으니 내일도 잘 부탁드려요.
내일 출근길이 모험이 되든 아니든 우리 재밌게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아요.
정책, 政策
제한, 限制
환경 보호, 环境保护
동의, 同意
계획, 计划
헬멧, 安全帽
우산, 五霸
도시인, 都市人
라이프스타일, 生活形态
솔직히, 说真的
드라마틱하다, 戏剧化
평온하다, 平安
무사히, 平安无事。
모험, 冒险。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